오직 당신만의 뉴 필립스 SkinIQ 구천 프레스티지. 더 완벽한 맞춤 반응 스킨 아이큐로 또 한 번 혁신하다. 얼굴 곡선에 유연하게 밀착하는 울트라 서스펜션. 정교한 십육만 오천 번 커팅의 dual steel blade. 피부는 더 편안한 백만 개 마이크로 입자 스킨 글라이드까지. 초근접 밀착 혁신과 압도적 피부 보호로 당신만의 자신감을 완성하다. 뉴 필립스 SkinIQ 구천 프레스티지. 오직 당신만의 뉴 필립스 SkinIQ 구천 프레스티지. 더 완벽한 맞춤 반응 스킨 아이큐로 또 한 번 혁신하다. 얼굴 곡선에 유연하게 밀착하는 울트라 서스펜션. 정교한 십육만 오천 번 커팅의 dual steel blade. 피부는 더 편안한 백만 개 마이크로 입자 스킨 글라이드까지. 초근접 밀착 혁신과 압도적 피부 보호로 당신만의 자신감을 완성하다. 뉴 필립스 SkinIQ 구천 프레스티지.